안녕하세요, 여러분. <laughs> 우리 그런 그런 거 하자. 막 토모토모 데스 이거처럼. <laughs> 쉬고 좀 이런 거 있자. 근데 내 생각에는 저가라서 엄청 연착될 것 같아. 연, 지금 된 거보다, 그치?
몰라. 근데 그쪽 그쪽 공항 문제로 연착된다고.
아, 진짜?
안 읽었지 너?
어. <laughs> 그냥 어 연착 어 몇 시? 나 어제 진짜 잠이 안 와가지고 두근두근해서 어 근데 이거 했나? <laughs> 한 세 시에 자, 세 시 넘어서 자가지고 다섯 시 되기 전에 깨.
<laughs> 아니 난 두 시에 누웠는데 세 시까지 못 잤어. 잠이 안 오더라고. 엄마 아빠가 데려다 주신 거지?
어, 아니 아빠 혼자. 엄마는 날 버렸어. 우리 약간 유튜브 계획을 세우자.
그거까지 뭐 계획을 <laughs> 하려고 해. 그냥 하자.
아, 어차피 근데 끊어서 올릴 거 아니야? 그냥 막 영상 하나로 올릴 거야?
모르겠어. 해봐야 알지.
그래? 아니면 똑같은 내용 둘이 해도 민서영 시점, 조아윤 시점.
그것도 웃길 것 같긴 해. 다들 자기 분량 한 만땅 채워놓고 <laughs> 삼십 분 중 이십오 분 나만 나와.
악편에서
내가 뭐만 하면 토다는 좋아요. <laughs>
우리 둘이 싸우고 혼자 캠 켜가지고 지금 서영이랑 싸웠거든. <laughs> 뒷담 존나 까가지고 그 유튜브 올려서 보여.
논란 생겨. 막 벌써부터 기차 놓칠 생각하니까 막 두근두근거려. <laughs>
아, 근데 약간 고생을 안 하면 또 재미가 없긴 해. 고생해야 되는데 또 무섭고.
왜? 나는 우리가 다 이겨낼 수 있을 거라 생각해.
아, 이겨는 내겠지. 근데 슬프겠지. <laughs> 혼란스럽겠지.
슬프겠죠. 하지만 살 수 있겠죠.
<laughs> 어떻게 가지겠지. 다시 한국으로 돌아오겠지. <laughs> 아, 너무 말이 안 돼.
뭐가?
여행 가는 게. 나 옛날에 엄마랑 언니랑 같이 일본 다녀올 때 그때 갑자기 생각도 안 했는데 저거 수화물 초과돼가지고 <laughs> 나 추추 맞대. <laughs> 이거 자물쇠 번호가 공공공이다. <laughs> 근데 어제 서치 개 열심히 했는데 바꾸는 법을 모르겠어. 운명에 맡기려고. 걔는 또 짬바가 있는데 많이 털어봤을 텐데 설마 공공공공으로 해놨겠어 하고서는 안 하잖아.
하는 사람 생각보다 많을걸 너처럼.
너 만나니까 좀 걱정 안 되고 설레긴.
<laughs> 넌 나 없인 안 돼. Bag drop. Self bag drop? 와, 요즘은 진짜 신기하네. 야, self bag drop 처음 해봐.
와, 미래다.
어렵다. <laughs>
엄마가 나 지리산 갔을 때 울어가지고.
어?
<laughs> 그래서 내가 내가 그렇게 큰 가방을 들고 나가는 게 너무 안쓰러웠대.
왜?
<laughs> 그래서 내가 엄마 오늘은 안 울 거지? 이러면서 겁나 놀렸어. 약간 걱정돼. 나 없다고 밤, 밤 굶진 않을까. <laughs>
나 우리가 더 걱정돼. 지금 우리가 굶을 판이야.
우리는 고생 좀 해야 돼. <laughs> 돈 떼이는 거 막 물건 뺏기는 거 이런 것만 아니면은 진짜.
안 그래도 고생길일 것 같아.
일단 이런 거 들고 다니는 게. 너 이거 못 들지 않아?
어, 살짝 힘들어.
캐리어? 우리 이거 어떻게 캐리어에 다. 신나는데? <laughs> 왜?
커버를 안 씌웠는데?
이미 지나갔어. <laughs>
난 왜 산 거지, 커버를?
기차 탈 때나 쉬어. <laughs>
아, 진짜 어이없다. 아니, 이거 비싼 거라고 커버까지 샀는데 나는 커버를 왜 산 거지? 엄마한테 혼나겠다. 부서지지 말고 무사히 갔다 오렴.
프리미엄 끊어놓으니까 사 배속까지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아. <laughs>
아, 오타카 토크가 안 들어갔네. 아쉽다. <laughs> 다시 하자고?
다시 해. 대본 써 쓰자.
아니야, 하이큐 영업은 대부분 없어도 할 수 있어. 하이큐를 보라니까.
그리고 작화도 별로야.
예?
<laughs> 나 그렇게 생긴 애도 안 좋아해.
아, 예? 아, 예? 예. 지랄하지 마셈. 어떻게 안 좋아해?
나 그것도 안 좋아해. 양아치 새끼들 나오는 거.
윈브레?
도리벤.
도리벤.
그렇게 생긴 애도 안 좋아해.
안 봤어.
내 대학 친구가 너랑 취향 비슷한 것 같아. 남자들만 득시, 드글드글 나오는. <laughs>
아니, 근데 난 약간 여자애, 여자 캐릭터 나와가지고 막 서비스씬 들어가고 이런 게 너무 극혐이라서.
가슴 출렁이는 애들 싫어.
그러니까 그게 오히려 여, 여자 캐를 뽑으면은 다 그렇게 넣어버리니까.
그래서 아예 남자만 <laughs> 나오는 걸 본다.
그게
음식 이렇게 남길 순 없는데? 내가 왜 이러지?
그러니까 나도 뭔가 지금 이상해.
못 잔 거 치고 별로 안 피곤하지도 않고.
지금 살짝 도파민 싹 돌아 있어서.
오세영 한예종 또 통학한대.
독한
야, 사연강이 나을 것 같아. 퐁당퐁당이 나을 것 같아.
사연가.
그치? 근데 퐁당퐁당은 너무 힘들지 않을까?
어. 근데 나는 경험해보지 않아서 나는 공부를 안 하잖아. <laughs> 그냥 가서 하면 되는데.
아니, 네 개 수업이 근데 좀 다 빡센 수업이긴 해.
친구를 다시 사귀어야 돼.
응, 왜?
일 학기 때 사귄 애들이 다 해외과로 가가지고 <laughs> 겹치는 수업이 별로 없어.
혼자가 편해. 인생 뭐 있냐.
근데 지금 되게 애매하게 친한 네일 애가 걔가 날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.
응.
나는 잘 모르, 나랑 별로 결이 안 맞다고 생각하는데. 그래서
걔도 지금 너랑 똑같은 생각 중일걸? 나 내 친구들 다 헤어갔어 이러고.
아니 근데
아는 애 얘밖에 없는데.
그래서 걔가 왜 더 엉겨붙나?
그런 것 같아.
그래서 막 시간표를 계속 맞추자 그러는데 난 차라리 그냥 새로 시작하거나 혼자 다녀도 괜찮아. 어 그래 보자 한번. <laughs> 수많은 벨툰들이 우리를 속여서 고등학교 동창이랑 같이 대학교 가서 같이 수업 듣고 같이 조별과제도 하고 <laughs> 말이 안 돼.
내 맘, 내 마음의 대학 낭만.
근데 애초에 같은 대학 같은 과를 진학하는 것도 말이 안 되고
아니 막 과방 들어가서 막 어 여기 있었네 이러고
맨날 둘이 붙어 다니고.
막 과에 다 소문나고 우리 과 누구 있는지도 모르는데 지금.
그러니까. 근데 아무리 사랑해도 성적 낮춰서 대학 가기 가능?
야, 그건 아니지. 오히려 만약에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날 위해 내 대학교를 와주겠다? 진짜 화날 것 같아. 뭐하는 짓이야 그게?
그리고 걔가 나중에 뭔가 일이 안 풀렸을 때 날 원망할 거 아니야.
그니까. 그리고 나한테 자꾸 막 내가 너 때문에 이 대학교 왔는데 막 <laughs> 진짜 너무 싫을 것 같아.
대학생 진짜 개꿀임. 이렇게 놀러 다니고.
한 달 동안 놀러 다니고. 조선 사람들이 말하던 학문의 즐거움이 이런 거 아닐까?
아니 우린 학문을 즐기는 게 아니라 그 신분을 즐기는 거지. <laughs>
아 여기서 갑자기 갑자기 오더니 무슨 나팔 같은 거 갑자기 뿌 하고 부는 거야.
재밌겠다 저거.
<laughs> 이렇게 돌고 다시 갔어.
집 가자.
갈까? 저희는 이제 게이트로 가보겠습니다. <laughs> 아니 너무 당황스러워. <laughs> 갑자기 행차를 막.
줌이 안 돼.
그래?
응. 직접 가서.
어디 광, 약간 광고처럼 나오네. 나 코로나 이후로 아예 동남아밖에 안 갔어.
어. 나는 원래 동남아밖에 안 갔어.
그래?
응.
일본, 중국 이런 데로.
안 가봤어.
진짜? 진짜 동남아 원투?
어. 나 그래서 거의 다 가봤잖아. 웬만한 약간 휴양 관광 그런 거.
아, 나도 그렇게 파보고 싶다.
이제 약간 내 제이의 고향 같아. <laughs> 가면은 그냥 음 그리웠어. 오, 비행기.
바꿨던.
아, 생각보다 진짜 좁, 좁다.
어.
여기서 십오 시간 어, 어떻게 가지?
두렵다.
비행기는 바르셀로나 엘프랏 국제공항까지 가는 티웨이 항공 사 공 칠 편이며 예정된 피하여야
초흥분.
좋아.
합니다.
열네 시간 비행 잘할 수 있어.
비상 조치를 위한 비닐백이 필요하신 분은 승무원에게 말씀해 주십시오.
처 자면 돼.
기내 전원
와, 저가, 저가 열다섯 시간 할 수 있을까?
왜냐면 우린 돈이 없으니까 몸으로 때워야 해.
할 수 있고 없고가 아니라 해야 돼.
<laughs> 그만해, 뿌이. 많이 했어.
우여곡절 끝에 택시를 탔다. 기사님도 굉장히 친절하지.
완벽해 모든 게.
맞아.
나 너무 지금 너무 구라 같아. <laughs> 우리들이
나 지금 너무, 나 너무 도키도키한데?
지금 나 빨리 가이드라도 만나야 될 것 같아.
가이드가 없잖아, 우리.
어. <laughs>
<laughs> 그래도 혼자 있었으면 진짜 울었을 것 같은데 같이 있으니까 뭔가 좀 웃게 되지 않아? <laughs> 좀 힘들어도 웃게 돼. 어이없어서 웃음이 나와.
즐기는 거야. 우와.
신기해.
<laughs> 우리도 저런 거 타고 다녀야 돼.
트램인가 이게? 길에 이거 있는 것도 신기하다. 우리가 예약한 숙소지만 되게
왜?
모르는 이렇게 뚱 떨어진 느낌 아니야?
새벽 이럴 때 아니면은 여기서 시내까지 번에 나가는 거 있어. 지하철.
오, 좋네.
그거 타면 한 사십 분?
에? 아, 아.
그것도 사십 분 걸려.
우리 굉장히 외곽이구나.
응.
오히려 좋아? 현지 사람들 많고. 어? 여긴데? 안 돼?
어.
내가 할까?
근데 너 주소가 없잖아.
예. <laughs> 환상적인 분업이야. 너가 알려준 게 맞았던 것 같아. 십 분 걸으면 된대.
아니, 근데 혹시 몰라서 더블 체크 해보려고 했지.
어, 여기도 근데 뜨긴 해. 어디야? 좋은데? 좋다. 마냥 좋은데 지금? <laughs> 아, <laughs> 아 너무 무거워요. <laughs> 주체할 수 없어요. 여기 신호등 있네. 남의 나라 와서 법을 어길 순 없지. 갔나요? 정착이하면 못 내보내. <laughs>
근데 어차피 이걸 보는 사람들도 다 우리 나이대 여자들이지 않을까?
맞긴 해. 아니 그리고 용 싸불 당하면 그냥 접자.
회피해.
야, 야 우리 보려고 하는 건데. 야, 우리 아예 정치 유튜버 할까? 정치 유튜버 돈 진짜 많이 버는 거 알지? <laughs> 야, 근데 이거 편집해서 올리려면 애들 동의를 받아야 되긴 하겠다.